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복형입니다. 오늘은 와이프한테 몰카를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와이프한테 하루 종일 작업 멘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거 말고 이거 드세요.
잠깐. 이거 혹시 마늘쌈 아니에요?
어떻게 하셨어요? 이거 마늘쌈 맞아요.
뭐라고요?
소미 씨 마늘 위한 쌈.
저만을 위한 쌈?
소미 씨의 쌈 싸먹어를 위해서.
감사합니다.
참고로 저희 결혼한 지 5년 차입니다. 시작합니다. 왔어? 자기는 차 타지 마.
왜?
날아가. 자긴 천사니까.
<laughs> 재밌어.
재밌어. 아, 오늘 너무 눈부시다.
<laughs> 지금 먹구름이 잔뜩 꼈는데?
너 때문에.
뭐야? 살쪘어, 유빈아, 엄마.
야, 벚꽃이 하나도 안 이쁘다.
조금만 먹어?
그치?
먹고 이쁜데?
네 앞에서 이쁘다는 얘기가 나오냐?
응.
벚꽃이?
어머, 오리 누룽지 55,000원이네.
올랐어?
올랐네.
근데 거기 왜
아, 아니다. 닭 누룽지가 5만 원이고, 오리 누룽지가 55,000원이네.
오리가 5만 원으로 봤는데? 너도 5만 원으로 봤지?
나도 나 거기 메뉴판.
나는 거기 통해서 봤어. 네 눈에 비친 메뉴판.
어.
도착했는데 눈 뜨지 마.
응.
눈 뜨지 말라고.
음.
네 눈 쳐다보면 심장이 멎을 것 같으니까.
네.